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본 쇼핑 하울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막 엄청 비싸거나 대단한 건 안 샀는데 쫌쫌따리로 이것저것 쇼핑한 게 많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캐리어 한 칸에 마구마구 담겨 있어요. 일단 재밌는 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는 나고야 해리포터 샵에서 산 랜덤 자석입니다. 이런 게 있고요. 이런 게 있거든요. 저는 얘만 빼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얘 이름 뭐더라? 이게 꽤나 비쌌던 것 같은데. 오! 이게 나왔습니다. 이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을 통과하고 있는 카트. 어, 좋은데? 저는 이거 현관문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이거 보여드릴게요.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요. 검은 색깔이고 지유에서 샀습니다. 이거 사가지고 일본에서 입고 다녔거든요. 이 위에는 이렇게 골지처럼 되어 있고 밑에는 면 같은 소재인데 맨 아랫단이 벌룬 핏입니다. 이거 그냥 완전 휘뚤마뚤 재질이고요. 완전 편해요. 그래서 잘 입고 다녔고 이게 이천이백구십 엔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만 삼천 원 정도? 완전 싸서 대만족. 제가 원래 지유를 잘 안 가봤는데 한국에는 지유가 없는 것 같아요. 일본 가시면 유니클로 말고 지유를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유에서 또 산 게 있어요. 이런 완전 길쭉한 목걸이 사봤습니다. 이렇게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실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오백구십 엔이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싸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근데 벌써부터 약간 변색이 됐거든요. 그냥 싼 맛에 한번 사봤습니다. 다음은 세리아에서 산 것들입니다. 세리아도 약간 다이소 느낌이거든요. 일단 그릇! 짠! 짱 귀엽죠? 이런 고양이 얼굴 그릇을 샀습니다. 어, 여기에 써있다. 식세기 되고 전자레인지 되고 오븐 안 되고 직접 가열 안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돼 있거든요. 근데 made in China긴 합니다. 이 고양이 얼굴 모양으로 그릇같이 납작한 것도 있었고 더 작은 소스볼 같은 것도 있었고 그랬는데 저는 요걸로 한번 사봤어요. 요거 짠! 귀엽죠? 이거 이구 소스볼. 치킨 먹을 때 한쪽에 양념, 한쪽에 머스타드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 샀습니다. 모양이 너무 딱 일본 느낌 나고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근데 이것도 made in China야. <laughs> 그리고 세리아에서 산 거 요거. 세리아에 되게 캐릭터 굿즈 같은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산리오도 많고 뭐 이것저것 엄청 많았는데 저는 이거 크림 용기 하나 사봤습니다. 쿠로미로 샀고요. 여행 다닐 때 화장품 넣어 다니려고 사봤어요. 저는 아마 클렌징 밤을 여기에 소분해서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이런 투명 파우치도 하나 사봤어요. 투명 파우치가 뭐 보관해 놓을 때도 좋고 여행 갔을 때도 한눈에 뭐 들어있는지 보기가 편해서 좋더라고요. 이것도 무슨 캐릭터 같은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다? 애벌레? 이렇게 초록 바탕에 귀여운 사과가 그려져 있어요. 이런 파우치 사봤고요. 그리고 투명 파우치 이렇게도 샀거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다이소에는 따로 이렇게 이백 엔이라고 붙어있지 않는 이상 다 백 엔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차 파우치 만들려고 산 파우치들이거든요. 요거 백 엔씩 주고 샀고요. 요거는 이백 엔 주고 샀습니다. 이것도 투명해서 뭐 보관해 놓을 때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여기다 아마 충전기 선 같은 거 정리해서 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있다. 요거는 백 엔씩 주고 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스탠다드 프로덕트에서 산 거. 약간 고급 다이소 느낌. 같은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삼백 엔짜리 젓가락 한번 사봤고요. 저도 집에서 맨날 나무젓가락 쓰는데 나무젓가락이 쓰다 보면 닳잖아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약간 색깔이 있는데 화면에서는 그냥 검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앞쪽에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 진짜 강추템. 이렇게 겁나 조그만데 이거를 열면 이런 장바구니가 됩니다. 이렇게 엄청 쪼글쪼글하긴 한데 근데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일단 돈 내고 비닐백을 안 사도 되고 엄청 가벼워요. 이렇게 손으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어깨에다가 멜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삼백 엔 주고 샀어요. 이게 이렇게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외출할 때 가방에다가 달고 다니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에 일본이 진심인가 봐요. 이 스탠다드 프로덕트 말고도 다이소에도 이런 가방이 많았고 리빙샵 같은 데 되게 많이 갔는데 그런데 갈 때마다 이런 커다래지는 가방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갔을 때 이런 거 사오시면 좋지 않을까. 짠! 너무 쬐끄맣죠? 너무 귀엽죠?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이온몰에 있던 어떤 리빙샵에서 산 건데 일단 매우 컴팩트해 보이는 우산을 샀습니다. 천이백 엔, 세금 포함 천삼백이십 엔. 뭔가 일본이 우산을 잘 만드는 느낌이지 않나요? 진짜 작고 엄청 얇아요. 요만해요. 짠! 처음 펼쳐봅니다, 사실. 오! 오! 크기는 작은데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오각으로 돼 있어요, 우산이. 나 오각으로 된 거 처음 봤어. 이건 왜 샀냐면은 제가 곧 유럽을 가는데 거기도 이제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는 것 같아서 들고 다니기 편한 우산을 한번 사봤습니다. 여기 보면 유브이 컷이라고 되어 있어요. 양산으로 써도 되고 우산으로 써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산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요? 아주 찌끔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앤드어스라는 브랜드의 헤어 마스카라, 헤어 스타일링 브러쉬. 오! 솔이 이렇게 커다랗습니다. 이 놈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내용물이 굉장히 조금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좋을지도? 이런 거를 사봤다. 사실 헤어 마스카라를 다른 걸 안 써봐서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돈키호테에서 사온 걸 보여드릴게요. 제 처음으로는 요거! 멜티키스 초콜릿입니다. 이거는 동생이 사오라고 해서 사온 건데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진짜 파베 초콜릿 맛이에요. 그 로이스 느낌. 완전 그 냉장 보관해야 되는 그런 느낌까진 아니지만 한 구십 퍼센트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렇게 이빨 자국도 나고요. 엄청 부드러워요. 밀크 초콜릿. 너무 맛있어. 이거 추천! 다음은 요거입니다. 이거는 변기에 한 방울씩 톡톡 뿌리는 향기 제품. 이게 엄청 유명하고 엄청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향이 되게 오래 간대요. 저희 집에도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 이거는 민트 같고 이거는 장미향 같아요. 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한 방울씩 뿌리면 되나 봐요. 음, 장미향! 장미향 좋다. 화장실에 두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샀습니다. 이거는 옷에다가 뭐 흘렸을 때 지울 수 있는 세정제 같은 느낌. 이렇게 조그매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게 원래 사용법은 어떤 부직포 같은 거랑 같이 들어있어서 옷 뒤에다 부직포를 대고 이거를 옷에다가 이렇게 뿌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커피 튀긴 거에다가 써봤는데 막 엄청 감쪽같이 드라마틱하게 지워지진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근데 워낙 엄청 많이 흘려가지고 <laughs> 이런 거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엄청 유용할 것 같아요. 엄청 쬐끔해서 잘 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거! 건조한 눈에 좋다고 해서 사봤습니다. 제가 날이 갈수록 피부도 건조해지고 눈도 건조해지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작업할 때 눈 뻑뻑할 때 넣으려고 사봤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한번 넣어볼게요. 엄청 화한 건 아니에요. 거의 화함은 한 이 퍼센트 정도? 제가 저번에 사온 거는 검은 색깔로 돼 있는 거 샀는데 그 너무 화해가지고 잘 못 쓰겠더라고요. 저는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는 구내염 패치입니다. 이게 이렇게 노란색 바탕이 있고 흰 색깔 바탕인 게 있는데 이 노란색 바탕이 뭔가 약 효과도 같이 나면서 상처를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이래요. 아 근데 이거 열 개 들어있는데 엄청 비쌌던 것 같아요. 천 엔 넘었던 것 같거든요. 저도 피곤하면은 입병이 잘 생기고 저희 엄마도 입병이 엄청 잘 생기셔서 이걸 한번 사봤어요. 어, 이렇게 되어 있네. 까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 안에 염증이 있는 데에다가 붙여주면 되는 것 같아요. 구내염 자주 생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화장품 종류. 일단 요거! 요거는 클럽 파우더입니다. 이것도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색깔이 다양하게 있었는데 이 초록색이 향이 좋다고 해서 이 초록색으로 사봤습니다. 이, 이거 엄청 양이 많아 보이는 느낌? 이런 틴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요. Pressed powder입니다. 음, 향이 약간 로션 향, 로션 향이 나거든요. 이게 맞아? 오, 묻었어. 묻었거든요. 오! 광 바로 없어졌어요, 광이. 대박! 팔자주름. 좀 밝아진 것 같은데? 음, 이런 느낌이거든요? 좋은데요? 여러분, 좋은데요? 사, 사람들이 많이 추천하는 건 이유가 있다니까요? <laughs> 우와, 진짜. 좀 강력한가, 이게? 포실포실해요. 클럽 파우더. 그리고 다음! 이거는 롬앤 제품인데 일본에서만 출시된 피치 모카라는 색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 돈키호테 매장에는 이 색깔 다 품절된 거예요. 어디 다른 드럭스토어 같은 데 갔더니 이게 있길래 거기서 샀습니다. 올해의 색상 트렌드가 모카무스 어쩌고잖아요. 그래서 피치 모카 발라놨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채도가 엄청 낮진 않더라고요. 쿨 톤 분들은 쓰기 어려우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 완전 봄 웜 라이트? 봄 웜 소프트한테 완전 딸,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주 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한참 전에 발라놨던 건데 색깔 변화가 좀 있는지 볼까요? 음, 살짝 더 핑키해지고 약간 더 진해지는 듯. 흰기가 살짝 있습니다. 착색은 막 엄청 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리여리한 느낌? 다음은 이겁니다. 이거는 캔메이크 팔레트인데 너무 쬐끔해서 샀어요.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작아요. 이만해요. 완전 미니미. 근데 여덟 가지 색상이나 있습니다. 이런 느낌. 이 거의 무펄인 색깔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펄 있는 느낌. 음! 부드러운데요, 발색? 오, 이런 거는 하이라이터로 써도 될 듯? 엄청 쬐깨는 팔레트 사왔습니다. 다음은 요거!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산 모모야 라유. 이것도 많이들 사오시더라고요. 약간 간장 계란밥처럼 계란밥이랑 계란 넣고 또 먹고 여기저기 많이 드신다고 하는데 전 처음이거든요. 음! 음, 참기름 냄새가 나는데? 음, 오, 엄청 맛있는 냄새.
마늘 후레이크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아, 약간 참기름, 간장, 비빔면? 그런 냄새가 나요. 오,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뭔 생각을 했냐면 이걸 짜파게티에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별로 안 매워요. 고소한데? 맛있는데요? 진짜 안 맵다. 이게 매운맛이 있고 안 매운맛이 있대요. 간장 계란밥에 먹어도 맛있겠다. 짠맛도 있고 감칠맛도 있고 이 마늘 후레이크가 씹히면서 별로 맵지는 않고 뭔가 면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괜찮은데요? 다음은 칼디 커피팜에서 사온 겁니다. 처음으로는 요거 표고버섯 과자인데요. 저는 표고버섯 과자가 다이어트에 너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은 거예요. 백구십이 칼로리거든요. 양은 진짜 적은데? 근데 왜 그러나 했더니 기름에 튀겨서 건조시킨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정말 온전한 버섯의 형태로 건조가 되어 있는데 이 겉에 소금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요. 그래서 되게 짭짤하고 엄청 바삭해요. 맛있어요. 맛있고 짜요. 표고버섯 향도 나고 너무 맛있어. 근데 일단 밀가루를 튀긴 것보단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자만큼 맛있는데 알고 보니 버섯이다. 좀 딱딱 바삭합니다. 추천! 맥주 안주! 술 안 먹는 사람의 맥주 안주 추천! 다음! 이게 요즘 칼디에서 핫하대요. 이건 뭐냐면 이 파우치 안에다가 이 돼지고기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차슈가 된다! 그런 소스입니다. 팔 분, 팔 분 삼십 초 이 정도 돌리라고 합니다. 제가 나중에 브이로그에서 이걸로 차슈를 만들어서 먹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사와봤고요. 이거는 브랜디 마롱 밤조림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먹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브랜디 마롱? 브랜디 술로 이거를 절였나? 음, 진짜 엄청 살짝 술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맛있어! 술 향이 아주 아주 살짝 납니다. 음, 부드러워요. 달달하고 너무 맛있는데? 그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 밤 뭐죠? 알밤? 이건 되게 달달해요. 그거보다 훨씬 달달하고 더, 더 포슬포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달달 간식. 멈출 수가 없는데? 음! 이 안에까지 완전 이 달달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다음! 이거는 타르타르 소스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뭐가 이렇게 엄청 많거든요? 이게 절인 무가 들어있다 그랬나? 음. 음! 일단 감칠맛 냄새가 나요. 가쓰오부시 감칠맛 냄새?
음! 뭔가 와사비? 뭔가 톡 쏘는 그런 맛이 나거든요? 맛있다. 느끼하지도 않은 타르타르 소스. 그리고 가쓰오부시 감칠맛 같은 맛도 나고. 여기 이제 새우튀김 같은 거 찍어 먹으면 짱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거! 요거는 엔초비 오일 파스타 소스. 그냥 파스타만 삶아서 여기다가 볶아볶아 해서 먹으면 됩니다. 저번에 페퍼론치노 알리오 올리오 사서 먹었거든요. 근데 그거 괜찮아가지고 이번에는 엔초비로 사봤습니다. 엔초비 감칠맛 나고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스프레드! 사실 이거는 저번에 샀던 그 퀴나망 스프레드인데 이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게 퀴나망 느낌을 내려고 버터가 가득 들어간 페스츄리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름이 완전 자글자글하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느끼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카레 스프레드를 사왔는데 카레 스프레드는 완전 잘 먹고 있습니다. 이게 카레 향이 은은하게 솔솔 나면서 아주 살짝 짭짤, 아주 살짝 달달하고 이게 생각보다 간이 세지가 않아서 식빵 위에다가 엄청 두툼하게 올렸을 때 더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스 느낌이 아니라 그 소보로빵 위에 있는 그 소보로 느낌으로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듬뿍 올려가지고 먹으면 아주 괜찮더라고요. 카레 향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메론빵 그것도 먹고 싶은데 그거는 발견을 못했어요. 이거는 덜튼이라는 곳에서 산 건데 일단 요거 이 냄비 받침으로도 쓸 수 있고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뜨거울 때 장갑으로도 쓸 수 있는 뭐 그런 겁니다. 이 덜튼이 약간 아메리칸 캠핑 빈티지 그런 느낌의 샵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봤고 그리고 요거 이런 정리함 을 사봤습니다. 이것저것 뭐 손톱깎이 놔도 되고 화장대 앞에다가 놔도 되고 리모컨 놔도 되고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사봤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고 귀엽죠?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이번에 뽑아온 가차들입니다. 파우치조차 가차로 뽑았어요. 진짜 엄청 많이 뽑았거든요. 여기에 이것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안 그래도 이것도 짜끔한데 이건 더 짜끔해졌어. 이것도 심지어 뚜껑이 열린답니다. 캔메이크 가차. 진짜 엄청 많이 뽑아서 진짜 한 이십만 원어치 뽑은 것 같아요. 가차에 미친 중독이 돼가지고 엄청 많이 뽑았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일본에서 사온 쫌쫌따리들 하울 해봤습니다. 일본 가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